처음에 정말 욕을 많이 먹었던 이 NC의 아이온2가 지속적으로 승승장구하면서 누적 매출 1천억 원을 돌파를 했었죠. 이 기사가 불과 1개월 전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우려했었던 변신, 가챠 아무것도 없이 오롯이 코스튬과, 정말 예쁘죠? 정말 누가 봐도 사고 싶게끔 만든, 그리고 무수히 많은 펫 종류들 어마무시하게 많죠, 여러분들. 누가 봐도 너무 사고 싶게끔 잘 만들어 놓은 것들. 특히 별 디자인, 달 디자인, 뭐 고양이, 연, 바이크까지 색깔별로, 그 외에도 정말 아리따운 날개들까지 전부 다 패키지로 팔고 있죠. 물론 이 모든 것들이 게임에 영향이 전혀 없는, 능력치가 전혀 달려있지 않는 오롯이 외형만 꾸며주는 아이템들이라는 거. 그래서 이게 바로 NC가 가장 많이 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노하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인기 비결로는 정말 요분들이 이제는 정말 방송인이라고 불릴 수 있는 우리 인섭이 형님과 남준이 형님, 정말 많은 이 라이브 방송들, 그 소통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그 의지들이 아이온2의 성공을 이끌지 않았나 싶습니다. 벌써 구독자가 21만 명이에요. 와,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온2인데 아직 몇몇 분들이 본인의 딜 관련, 그리고 아군의 딜 관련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불편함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 바로 딜 미터기입니다. 본인의 데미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혹은 파티원들이 얼만큼의 데미지를 넣었는지 궁금하신 분들, 딜 미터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 lagofast에서 제공하는 딜 미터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정을 만들고 접속을 하게 되면 프리미엄 멤버십, 여기에서 이제 모든 할인 코드, 여기에다가 one이라는 저만의 코드를 인증을 하시게 되면 30%를 할인받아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아이온2 들어가시고 부스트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게임 시작을 누르시면 이렇게 퍼플이 실행이 되고 자동으로 이렇게 아이온2가 실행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게임에 접속을 하시면은 다시 lagofast로 돌아와서 실시간 DPS 추적기 보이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먼저 다운을 받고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 VIP 버튼을 킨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정해 놓은 통계 패널 단축키 있죠? 그리고 피해량 초기화 단축키, 요거를 인지하신 다음에 이거는 변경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 단축키를 그대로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 요렇게 DPS 통계가 뜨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뜬 DPS 통계를 여러분들이 필드에서 그리고 이렇게 던전에서 여러분들 때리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딜미터기가 작동을 하죠. 이 스킬 관련해서 데미지가 전부 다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몬스터별로도 기록이 돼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 데미지를 클릭을 하면은 요런 식으로 토탈 데미지, 스킬마다 데미지가 얼만큼 떴는가, 그리고 제가 때린 몬스터들에 대한 이 데미지가 다 기록이 돼 있죠. 세세하게 돼 있습니다. 총 피해량, 비율, 치명타, 적중, 백 어택, 치명타율, 완벽률, 다단계율, 최대, 최소, 평균 요런 식으로 기록이 돼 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요거를 초기화하기 위해서는 아까 전에 여러분들이 세팅해 놓은 피해량 초기화 단축키를 누르시던가 아니면은 DPS 통계에 있는 새로 고침을 누르시게 되면 요런 식으로 뜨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속해 있는 내작한 서버 같은 경우는 시즌1 때 이 어비스에서 상대방이 지켈 서버였는데 이 아티팩트를 먹는 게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시즌2가 시작을 하면서 상대가 바뀌게 되고 다행히도 천족이 드디어 숨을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상황은 어떤가요? 왜냐면 이미 시즌1 때 스노우볼이 굉장히 많이 굴러갔고 대부분의 서버에서 마족이 굉장히 우세했기 때문에 이 교환상점, 어비스 포인트로 여러분들이 장비 같은 게, 그리고 이 스티그마 포인트에서 굉장히 많이 밀렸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여건들이, 그 상황들이 아직까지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대부분의 천족분들이 고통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의 상황이 어떤가요? 댓글에다가 상황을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제로 던전에서도 플레이 하실 때, 자, 요런 식으로 아이디가 뜨죠, 여러분. 딜도 같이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누르면은 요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또 뜨죠, 여러분. 자, 여기에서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우씨, 다 맞아. 어우씨, 뭐야. Heal thank you. 자, 요거 피하는 거는 뭐 무적 판정 한번. 자, 여기에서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딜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이제 여기서 아래로 오른쪽 왼쪽 피해주고요. 네, 이렇게. 자, 됐죠?
오메 아파. 오메 아파. 근데 죽진 않네. 자, 요거 피하고 두 번. 그렇죠? 자, 요런 식으로. 딜을 너무 대충 넣었나? 그래서 이렇게 딜을 보면은 이 단일 대상, 이 보스에게 요런 식으로 뜨죠? 야, 이젠 재도전 여부 체크까지. 모쪼록 여러분들 딜과 관련해서 궁금해하신 것들이 있다면 이 lagofast의 딜미터기가 도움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부디 아이온2 재미지게 플레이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